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 Got my statement, and I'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현재 온도는 지금 병원 가고요. 화상이랑 치료가 같다 그래서 일단은 화상을 치료하는 병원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아침에는 이거 뒤에 여기 동상 때문에 병원에 다녀왔고요. 저쪽 동구에 있는 화상 전문 병원에서 아예 갔다 왔어요. 그쪽에서 동상도 본다고 해서 다음 주까지는 지켜봐야 살이 벗겨지고 나야, 그러니까 살을 사실 벗겨내고 나야 이게 흉이 지는지, 그러니까 내부까지 안에 내부도 손상을 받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제 치료도 달라지고, 얼음팩을 이렇게 피부에 바로 대진 않거든요. 근데 너무 덥고 막 에어컨 안 되고 너무 덥고 그러다 보니까 대충 하다가 그런 것 같아요. 다 저의 부주의입니다. 동물병원에서 일한 지는 좀 몇 달, 세 달 넘었나? 그런데 처음에는 그냥 얘기 안 했는데 이제는 주변에서 아는 분들은 다 아는 것 같아서 에어컨이 안 나와서 얼음팩 하고 있는데 집에서는 화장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집에서 저희 집이 밖에가 지금 아까 26도였는데 저희 집이 지금 32도가 넘고 네, 이거 좀 이따 입을 건데 벗고 나갈 건데 이렇게 여기 달고 지퍼하는 거 편한 거, 여름에 좀 땀에 쩔면 벗기 힘드니까 편한 거 샀어요. 이제 가볼까요?
주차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지금은 7시 56분이고요. 저는 과외가 8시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동물병원에서 7시 10분 정도, 7시 10분 안 돼서 끝났고요. 집에 오니까 7시 한 반 좀 안 돼서 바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거를 사서 들어갔다가 옷만 갈아입고 지금 과외에 왔어요. 감자튀김은 오면서 먹었고, 그리고 과외 끝나고 바로 서울에 가요. 동생이 내일 기숙사에 들어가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미리 갖다 주려고 오늘 저녁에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체로 좀 바쁘게 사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당진 아궁이 마을 고구마가 맛있구마에서 8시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동상 때문에 병원 갔다 오고 잠깐 있다가 동물병원 갔다 오고 바로 과외 갔다가 서울 가는 이런 엄청난 스케줄입니다. 가볼까요?
도착합니다.
왜 피곤해 보이지? 진짜 얼굴이 녹초다. 어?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
통행권을 뽑아가십시오. 하이패스는 빠르고.
하이패스 고장났다고! 지금은 12시고요. 서울에 도착했어요.
만. 야.